제작진은 이이팔 현장 사진에 좀 더 주목하였다. 당시 시위에 참여한 경북고등 사십이 회 졸업생 동기회를 찾았다.
여덟 명이 이래가지고 스크럼을 짜고, 나, 짜고 나오면은 이 길이 꽉 찹니다.
그래, 여덟 명씩 그래 스크림 짜고 그래. 음. 어, 어, 어.
예, 길이 꽉 차고.
이들을 만나 시위 현장의 기억뿐만 아니라 사진에 관련된 단서를 찾고자 하였다.
한참 연설을 끝내자마자 와 교문 쪽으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 네, 저도 이제 교문 쪽으로 막 나갔는데 우리는 어, 대구 경찰서까지 갈 때 크게 장애물이 없었습니다. 근데 대구 경찰서 안에 그 마당에 한 오십 명이 들어가 가지고 학원의 자유를 달라, 이를 등기가 웬 말인가, 어? 하고 있는데 경찰관들도 가만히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던 분은 전화가 따로 봤더니 <clears throat> 그만 막, 막, 망디에 때리기 시작하는데.
어떤 면으로는 우리가 이십팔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삼월 팔일 날 대전에서 또 했다고, 학생 시위를 했다고, 또 삼, 삼월 십오일 날 선거 때 마산에서 했다고, 그 뒤에 서울에서 사일구 했다고.
음, 음.
이게, 이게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탄생하도록 한 그 초석을 우리가 깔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엄청, 엄청 나는 처음에는 차라리 나도 경찰서 붙들려 갈 걸 이리 그래 생각했는데 반공청년단 가가지고 엄청 맞았으니까 그랬는데, 그게 오히려 그 아픔이, 내 고통이 하, 어떤 면으로는 자부심이다. 어? 이렇게 자유, 어? 민주주의 국가가 됐으니까.
하니까 어.
경북고등학교 사십이 회 졸업생은 이이팔 시위 과정에서 참가자들을 체포 후 훈방 조치했다는 당국의 발표와는 달리 무자비한 폭력이 있었음을 증언하였다.
없지 않을까.
또한 이날 취재에서 학생 결의문을 읽는 결정적 장면을 촬영한 사진반 학생의 신원을 확인하였다. 이월 이십팔일 교단과 교문을 뛰쳐나온 모습을 촬영한 사진반 학생은 김수일과 김규순이다. 김수일은 이미 고인이 되었으며 김규순 선생을 만나 그날 사진을 찍게 된 경위를 최초로 공개한다.
대우하고는 저하고 이제 개인적인 친분도 있고, 또 저도 대우가 그날 이십칠 일 날 학교 가면서 이 얘기가 네 수일이하고 같이 자기 집에 저녁 때 오라 해요. 학교 마치고. 그래, 뭐 때문에 가노? 왜 그러는데? 이 얘기하니까 일단 와보면 안다. 지금 여기서 얘기할 입장 뭐 와보면 안다 이라. 그럼 뭐 그러자 무슨 일이 있는갑다. 이래가 여기 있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뭐 다음날 이십팔 일 날 뭐 그 우리가 뭐 그걸 시위를 한다든가 그거에 대해서 전혀 뭐 그걸 감을 못 잡았지. 이 친구 뭐 그런데 내가 가는 거는 지하고 그 친분이 좀 있고 하니까 뭐 오라 가는 건 이해가 가는데 왜 수일이를 갖다가 와 오라 가느냐, 같이 오라고 이러는 그러니까 뭐 알았다, 내가 같은 수일이한테 얘기를 해볼게 이렇게 했는데, 그래 이제 수일이가 자기 또 집안에 뭐 간사 지는 이제 같이 가지를 못하고 내 혼자 갔거든요. 혼자 가니까 한 대여섯 명이 있었습니다. 그, 저 집에. 그래가 얘기가 내일 우리 이제 시위하기로 했다. 애들 전부 다 등교 학교 우리 모, 운동장에 모이기로 했다. 이런 얘기를 하대요. 그거 하면서 하는 소리가 니는 내보고 얘기가 교수님 니는 그 사진반이니까 사진을 좀 니가 찍, 찍으라.
학생 결의문을 하청일에게 부탁. 사진반 학생들을 동원해 시위 현장 사진 기록을 남길 것. 경북고등학교와 대구고등학교의 시위 코스 결정. 집결 장소는 반월당. 언론의 관심을 끌기 위해 매일신문사 거처 행진. 이이팔 민주운동은 이처럼 치밀하게 계획되었고 기성세대들에게 더 이상 희망을 걸 수 없었던 시절에 학생들 스스로 주체적으로 시위를 감행했으며 시민의 각성을 이끈 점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민주화 운동이다.
그래 이월 이십구일 날 우리가 <clears throat> 등교를 정상적으로 등교를 했지 않습니까? 하니까 지도 그렇고 난도 그렇고 둘이가 이제 저 뭐 그 만났거든요. 나나로 보자 그래. 복도 뒤에 구석에 야, 니 사, 어렸건 나는 뭐 어차피 사진을 뭐 필름 뺏기가지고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지만 어, 수일이니 씨는 그래 내가 수일이한테 물었어요. 만나 야, 니 위에 대해서 사진 찍었나? 그래. 찍었다. 그래. 아, 됐다. 그래가 내보고 니는 왜 너? 야, 저 목욕사 해가지고 필름 뺏기 뻗다 내가. 야, 그걸 뺏기면 어떡? 그 친구 서울서 피난 온 친구거든요. 서울 말세요. 야, 필름 뺏기면 어떡하냐? 그래. 야, 뭐 카메라 지금 뺏길 판인데 카메라 압수당한다 하는데 야, 카메라는 건져야 되지 내가. 어, 그, 그래가 니는 왜 된다. 그래 이제 <clears throat> 수일이 얘기가 그 지도 그 집을 보기에는 형사들하고 매일 심사 지가 사진 그 도청에 학교 나오면서부터 지는 따라다니면서 서로 계통에 올라가서도 찍고 학교 따라다니면서 스냅 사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찍으면서 이제 매일 신문 거쳐가 도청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도청에서 사진 찍고 있으니까 야, 까딱까딱가 내 이제 뺏길 수도 있겠다 내가. 그래 그것은 지는 사진을 고마 찍고 그래가 쓱 나와 뒤로 나와가지고 이제 매일신문 기자한테 사진만 학생 누군데 그 필름을 갖다가 일로 내 무서워서 뭔가 있겠다고 압수되면 그래 전 줬답니다. 그래 아마 지금 생각하기에는 그 참 잘했다 싶어. 안 그랬으면 이 사진이 없었어요.
그날의 기록은 사진뿐만이 아니었다. 이월 이십팔일 뜨거웠던 그날의 기록을 남긴 일기장이 존재한다. 그 일기장은 현재 대구교육박물관에 있으며 일기의 주인공은 핵심 주역 최용호 교수다.
그 용기 있다기보다는 그 청소년기에 좀 꿈이 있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평범한 그 포부들, 조국을 위해서 또 그 시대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되는 사명감들이 그 당시에 고등학교 상급 학년이 되면은 그때는 좀 많았어요. 저뿐만 아니고 보편적으로 저는 그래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청소년기의 그 성격성이라든지 그런 게 특징이 결국 대학까지 이어지고 주고 가는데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깎여져 그렇지 그 소년기에 가졌던 꿈과 희망, 사회와 세계를 위해서 봉사해야 되고 뭔가 희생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은 지금 청소년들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는 보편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요일 강제 등교, 나라를 망친다 라고 시작하는 이 일기는 이십칠일 저녁 이대우 집에 모여 시위를 모의하는 장면과 모든 힘을 다해 정의에 살고 불의를 시정하기 위해 죽을 수 있는 인간이 되고자 하는 다짐을 적고 있다.
그 당시 뭐 시대 상황이라는 게 그 자유당 정권 말기니까 그 당시에는 진짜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전부 쉬쉬하는 일이 이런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래 일반 사회인들은 더더구나 침묵할 수밖에 없었고 대학생들도 입을 못 댔습니다. 없었잖아요. 이런 시기에 이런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 아니면 안 된다 하는 조금 그 뭐랄까 책임감이라는가 그런 것들이 고등학생들이 가졌어요.
보수의 심장 대구. 대구 시민 일부는 자랑스러워할 수 있다. 그러나 불편한 마음을 가지는 사람도 있다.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가 자라나기를 기대할 수는 없어도 이 도시는 순수한 저항 정신을 품고 있다. 천구백육십 년 봄, 고등학생들의 용기 있는 저항은 화석이 되었다라고 한탄할 수 있으나 이 도시 역시 민주주의를 위해 거리에서 피 흘리며 싸운 기억이 있다.
그리고 노동자를 위해 산화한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의 고향이 바로 이곳 대구다.
전태일이 살던 집이 대구에 있었다는 것, 그러한 물리적 공간뿐만 아니라 대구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이러한 매입장을 마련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운동성 또 에너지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대구에서 시민들이 좀 더 어, 어, 어떤 자립적으로 어떤 일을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